모드야 랭크 점수 이번.
아, 그거 너무 싫어요.
너무 개오반데.
와, 렉
그건 실력도 아니고.
아, 렉 오지는데?
아, 아,
어디야?
아,
어디야?
아, 나 리스폰 안 켰어. 아, 미친. 아,
오케이, 윤진이 다운 미안하다.
아, 오졌다, 리스폰.
왜 안 죽어?
그거잖아, 그거잖아. 누가 먹으세요. 아, 내가 먹혔네?
아, 안 돼.
아, 리스폰 안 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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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내 거 뺏겼어. 아씨. 뭐야. 아씨, 뭐야. 아, 나 살아남았네.
샷건이야.
아, 리스폰 안 꼈어.
와, 이게 안 죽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안 맞다.
오케이.
아, 샷건.
아, 샷건 너무 싫다.
아씨.
에반데.
성형님 미안해요.
아, 왜 여기서 나와?
아, 미안해, 알지. 아, 진짜 있어.
아, 이거 미사일 뭐야? 누구야?
와, 뭐야.
야, 양각이야, 심지어.
야, 이거 나 아다리가 안 맞나? 왜 이렇게 못하지 나?
아, 미사일 뭐야?
아,
아우.
잠깐만.
아, 너무 심하다.
아,
뒤,
깜짝아.
아하. 씨, 뭐야.
아, 형님 미안해요.
아, 리스폰.
아씨.
뭐야. 아. 양각.
아,
뭐?
울트라 킬.
놀래라.
어, 뭐야.
Thank you. 아,
어, 뭐야.
아, 조금 에반데.
아, 못 잡았네.
뭐야 이거?
아, 뭐야? 아, 뒤치기야 에바잖아.
아, 왜 안 죽어?
이야, 죽였다.
아, 뒤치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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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나이스.
아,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이씨.
아, 내 킬.
아, 박세로야.
아, 성월이 형 개 싫어.
와.
이거 뭐야? 아, 킬 다 뺏겨, 진짜로.
아, 뭐야? 아니, 벌써 스나이퍼, 아, 벌써 카리사람 뭐야? 아, 뭐야?
뭐야.
양각이야. 일기, 일기, 일기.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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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미안하다.
아,
아, 권총 개못했네.
와우. 헤드.
아, 뭐야, 뭐야. 뭔 애들이야.
와.
와, 피해, 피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laughs>
아, 뒤 뭐야.
어, 뭐야, 양각이야.
아.
아, 뭔 애들이야, 뭔 애들이야.
와.
나